우리가 눈으로 보는 은하의 모습은 수천억 개의 별, 빛나는 성운, 그리고 가스로 가득 차 있다고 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모든 것을 합쳐도 은하 전체의 질량 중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럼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입니다. 암흑물질은 빛을 내지도 흡수하지도 않기 때문에 망원경으로는 직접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별의 움직임을 통해 그 존재를 알아냈습니다. 만약 은하가 눈에 보이는 물질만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가장자리 별들은 끌어당기는 중력이 부족해서 점점 은하 밖으로 흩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관측해보니 가장자리 별들도 여전히 빠른 속도로 안정적으로 회전하고 있었죠. 은하를 둘러싼 거대한 보이지 않는 질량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암흑물질입니다.